이게 사과나무인데, 예, 지금 한 나무에 이렇게 구멍이 몇 개씩 뚫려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있고 아까 여기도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가지고 막 나오고 있죠. 모록모록 나오지. 약 넣으면 위에서 넣는 것이 이렇게 밑에까지, 밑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나무를 죽이는 벌레인데, 어, 무슨 녹병이라 그러면서 약을 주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밭에도 사과밭 나무에 이런 나무를, 나무 속을 갉아 먹으면서 이렇게 나무를 고사시키는 어, 벌레가 있어요. 해충이 있어요. 이걸 꼭 잡아야 될 것 같네요. 아, 참. 아, 나무 참 예쁜데 이걸 죽이게 생겼네. 어떻게든지 살려봐야 되겠습니다. 위에서 나무 가지에서 지금 이렇게 물을, 약을 넣는데, 위에서 이렇게 약을 넣는데 저 밑에서 이렇게 위에서 넣은 약이 빠져나오고 있네요. 와, 이놈 벌레가 뭔지 약을 샀는데 녹, 무슨 녹벌레라 하는 것 같은데 이, 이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는데 나무를 뚫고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요 밑에서 이렇게 위에서 약을 넣으면 밑에서 이렇게 막 나옵니다. 구멍을 얼마나 뚫어 놨는지 이놈의 벌레가. 이런 병도 있네요. 저 밑에 보세요. 콸콸콸콸 나잖아요. 지금 위에서 넣는데, 와, 이놈 참 웃기는 놈이네. 벌레가. 이렇게 나무가 고사가 됩니다. 이 무슨 이런 병이 다 있는지 모르겠네요.